예, 랍비톡 첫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1장 12절부터 14절의 말씀으로 믿음 첫 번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나의 자랑은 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할 텐데요. 우리가 1장 12절부터 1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서 14절 쉬운 성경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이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우리의 양심이 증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세상에서 처신하였습니다. 특히 여러분을 대할 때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읽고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부분적으로 밖에는 이해할 수 없었으나 장차 우리 주 예수님의 날에 우리가 여러분을 자랑스러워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우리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다는 것을 완전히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때때로 위기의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는 가장 자신 있는 것을 가장 먼저 내어놓게 됩니다. 잠깐 영화의 이야기를 해보자면 범죄와의 전쟁에서 최민식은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내어놓은 것이 바로 경찰서장과의 인맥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가요? 가장 위기의 순간에 어떤 것을 내어놓고 시작할까요? 사실 우리에게는 내어놓을 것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위기를 이겨내고 그 이겨내기 위해서 무언가를 내어놓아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내어놓는 것이 당연히 돈, 인맥, 지위, 나이, 학벌, 인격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이겨내려 합니다. 최근 우리 앞에 새로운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이 위기는 뉴스에서도 말했듯이 대한민국 건국 이래 아마 최초의 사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때 정부가 내어놓은 대책은 철저한 방역 시스템이었습니다. 오직 그 믿음 하나로 금방 잡힐 줄 알았죠. 하지만 숨겨놓은 복병이 기다리고 있다 한 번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지금은 유럽보다 낫다는 식으로 자위하고 있을 뿐이죠. 대한민국의 위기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최근 저에게도 계속되는 회사의 압박과 견디기 힘든 상황들이 점점 몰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위기에 나는 무엇으로 이겨내야 하는가? 내가 가장 믿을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생각해보니 앞에 언급한 돈, 인맥, 지위, 나이, 학벌, 인격 모두 저한테는 다 자신 없는 것들 뿐이었습니다. 믿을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맘속에서 별로 이 위기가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직장에서는 교회 안 가면 안 되겠니? 라고 말하면서 압박을 하지만 저는 별로 걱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게 믿을 것은 딱 하나 있었으니까요. 최민식이 인맥을 믿었다면 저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위기의 상황에 가장 믿을 만한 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나눌 말씀 고린도 후서의 바울 또한 그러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은 계속 입지가 흔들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혹독한 서신이라 불리는 서신까지 보냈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세 번째 서신에서 인사말을 제외하고는 12절에 바울은 가장 먼저 자신의 믿는 한 가지를 자랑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양심에 증언한다고까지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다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하나님부터 오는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랑은 14절에 자신의 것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자랑입니다. 사람은 그 말과 행동을 보면 금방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 위기에 때에 자랑하고 있는 것이 지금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위기 때에 내가 가장 믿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 위기로 무엇을 이겨내려 하십니까? 제게 있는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바로 이 믿음, 우리 믿음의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이 한 걸음을 같이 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진행되는 닭살 돋는 묵상을 함께 보시면서 깊이 우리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묵상할까요?